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망교도소를 위해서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소망교도소는 한국교회가 1세기 동안 이 선교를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준비한 한국교회의 숙원 사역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의 모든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교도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병원 선교, 학원 선교, 군 선교 다 있지만은 교도소 선교는 이 장벽이 너무나 크고 또 입법화 과정이라든지 운영이라든지 교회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산맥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 은혜로 우리는 교도소를 짓게 되고 15년 동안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많은 영혼이 새로 변화되는 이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교도소는 국가로부터 이분들을 집중적으로 관리하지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찾아오신 주님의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이런 믿음이 오늘 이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이 교도소를 처음에 허락하는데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김대중 대통령도 본인이 직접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어떤 국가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교회가 해야 됩니다. 교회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국회 통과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본인이 교도소를 다녀온 그 경험 있는 그 아픔 때문에 오늘 이런 좋은 열매가 맺어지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 같이 사랑하시는데 그들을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는 이 하나의 핵심적인 요소가 그들에게 자유함을 주고 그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꿈꾸게 되고 나와서 보람있는 제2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자체 안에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 모든 사설 사립 교육이 국가 교육을 변화시키고 일반 기업이 국영 기업을 변화시키듯이 오늘 기독교 교도소의 이 프로그램은 일반 모든 교도소에도 엄청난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쫓는 그런 인생이 아닌 찬양사역자라는 새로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사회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꿈을 가지게 해주신.
순종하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다짐을 하면서 작년 출소하게 되었습니다. 소망이라는 광야를 통과하니 세상이라는 광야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대한민국도 많이 변화가 될 것이고 앞으로 우리 소망교도소가 개척한 이 라인을 따라서 세계 교정에 많은 변화가 주어지리라고 저는 믿고 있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 함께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